안녕하세요. 락싱관장입니다. <laughs> 자, 일단은 전편에 배웠던 동작들 다음날 오시면 아마 여러분들은 다 까먹었을 거예요. 괜찮아요. 오세요. 오시면 될 때까지 뭐 3일 아니라 일주일 내내 할 수도 있어요. 걱정하지 마시고 오시면 끝까지 갑니다. 할 때까지. 생각보다 독해요, 제가. 집요하고. 여러분들 살 뺄 때까지 절대 놓지 않아요. 살 뺄 때까지 계속 관심 갖고 잔소리하고 때리면 안 되겠는데 좀 때리긴 해요. 어쨌든. <laughs> 자, 그래서 오시면, 자, 이제 지금 동작 같은 경우에는 그 전편에 배웠던 동작은 복습을 하지 않을게요. 전편 영상을 보시면 되니까. 그래서 이튿날 동작과 3일째 동작까지 그냥 연결해서 같이 한번 배워볼 거예요. 자, 어제 기본 자세는 다들 기억나시죠? 발을 어깨 넓이로 벌리고 앞으로 한 발 나가서 그대로 45도 틀고 양손을 11자가 되게 들어줍니다. 그죠? 요거 길게 설명 안 할게요. 바로 갈게요. 자, 그러면 이제 이 동작에서 어제 배웠던 동작 1, 2라는 동작 기억나실 거예요. 한 발, 두 발이 같이 나가면서 1, 2 요 동작까지 갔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한 동작이 더 있어요. 오늘 배울 동작은 다음 손이 옆으로 어깨 높이 정도로 팔꿈치를 들어 올리면서 직각으로 턱을 향해 돌려치는 거예요. 훅이라는 동작인데, 자, 다시. 자, 요 직각 정도가 돼야 돼요. 너무 벌어지거나 예각이, 둔각이 되거나 예각이 되면 안 돼요. 직각 정도가 되게 하나, 둘, 셋, 넷. 다음 동작도 직각이 되게 어깨 높이로 턱을 향해 돌려칩니다. 양훅, 원투 양훅이라는 동작이에요. 다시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원투도 턱을 향해 나갔죠. 양훅도 턱을 향해 직각으로 돌려쳐서 턱까지만 돌려쳐야 돼요. 너무 많이 나가면 박자를 놓칩니다. 다시 하나, 둘, 셋, 넷. 반대손 보이나요? 반대손은 항상 어디라 그랬죠? 뺨이에요. 무조건 뺨에 들어가야 돼요. 얘도 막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가끔 보면 또 여자분들은 이렇게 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거는 저기 딴 데 가서 하시고, 여기서는 팔꿈치를 들어서 정확하게 동작이 나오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다시. 그러면 그 다음 동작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 뭐였어요? 그렇죠. 뒤에 발, 앞에 발 똑같습니다. 뒤에 발, 앞에 발. 그 다음 하나, 둘, 셋, 넷. 똑같아요. 어제 배운 그 시스템 그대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 one, two, 양, 훅 똑같이 직각으로 턱을 향해 돌려치고 다시 뒤에 발, 앞에 발, 다시 발 바꾸기. 하나, 둘, 셋, 넷. 어렵지 않죠? 어제 배웠던 one, two 뒤에 발 앞에 발 하나, 둘, 셋, 넷을 동작 하나만 추가한 거예요. 양훅이라는 동작. 자, 한 번 더 가볼게요. One, two, 양훅, 뒤에 발, 앞에 발. 하나, 둘, 셋, 넷. One, two, 양훅, 뒤에 발, 앞에 발. 하나, 둘, 셋, 넷. 어렵지 않습니다. 그죠? 또 여기서 주의할 사항이 뭐가 있냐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이미 주의사항은 전편에서 다 나왔기 때문에 지금 동작만 그대로 따라오시면 돼요. 발의 보폭을 항상 유지한다는 거, 이 정도. 그죠? 자, 한 번만 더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뒤에 발, 앞에 발. 하나, 둘, 셋, 넷. One, two, 뒤, 아이고, 그래. 다시. <laughs> One, two, 양, 훅, 뒤에 발, 앞에 발. 하나, 둘, 셋, 넷. One, two, 양, 훅, 뒤에 발. 앞에 발 조금 빠르게 볼게요. 셋, 넷, one, two, 양, 훅, 짧게, 짧게. 하나, 둘, 셋, 넷. One, two, 양, 훅, 짧게, 짧게. 하나, 둘, 셋, 넷. 여기까지. 왜 조금 빠르게 해봤냐면, 저희가 이제 첫날 첫 번째 동작은 박자를 조금 템포를 느린 노래로 시작을 해서 2라운드, 3라운드, 4라운드, 5라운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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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자가 빨라져요. 그래서 너무 느리게만 하는 것보다 조금 빠른 박자로도 연습을 해야 돼요. 그래서 박자를 조금 빠르게 해본 것 뿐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가, 지금 한 것까지가 이튿날 동작이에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동작, 마지막 동작까지만 끝나면 초보자 수업은 끝이 나는데, 조금 어렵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지금 영상을 잘 보시면 그렇게 어렵진 않으니까 한번 보세요. 자, 똑같이 one two 동작은 똑같습니다. 하나, 둘 똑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양훅이 아니라 반대손의 팔꿈치를 툭 떨어뜨리는 거예요. 너무 많이 내려가지, 혹은 팔꿈치를 피지 말고 여기서 툭 떨어뜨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반대손은 다시 뺨으로 들어오고 턱까지 올려칩니다. 턱 높이까지만. 그리고 반대손 또 다시 한번 팔꿈치만 툭 떨어뜨려서 다시 한번 턱까지 올려치는 거예요. 자, 보세요. 다시 하나, 둘, 셋, 넷. 자, 근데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뭐냐면 하나, 둘, 셋, 넷. 손이 이만큼 올라가요. 아이씨, 먹어라! 이거 안 돼요. 자꾸 먹으면 안 됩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짧게 짧게 턱을 향해 뻗고 턱까지만 올려치고 팔꿈치를 살짝만 떨어뜨렸다가 바로 올라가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이게 바로 어퍼컷이라는 동작이에요. 턱을 밑에서 올려치는 동작입니다. 어퍼컷이라는 동작. 그 다음은 똑같아요. 그대로 연결하는 거예요. 자, 이제 연결 한번 해볼게요. 자, 시작. 1, 2, 어퍼컷. 뒤에 발, 앞에 발. 하나, 둘, 셋, 넷. 1, 2, 어퍼컷. 뒤에 발, 앞에 발. 하나, 둘, 셋, 넷. 1, 2, 어퍼컷. 뒤에 발, 앞에 발. 하나, 둘, 셋, 넷. 1, 2, 어퍼컷. 뒤에 발, 앞에 발. 조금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1, 2, 어퍼컷. 뒤에 발, 앞에 발. 하나, 둘, 셋, 넷. 1, 2, 어퍼컷. 뒤에 발, 앞에 발. 하나, 둘, 셋, 넷. 끝. 오케이. 그러면 이제 지금 배운 동작이 오늘 이제 이튿날, 3일날, 마지막 날 동작까지 다 배워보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첫날 1, 2 배웠고, 발 보폭 잡는 거 배웠고, 그리고 지금 1, 2 양후, 1, 2 어퍼컷까지. 그러면 지금 좀 전에 배운 동작 1, 2 양훅과 1, 2 어퍼컷을 한번 연결해서 하고 마무리 한번 지어볼게요. 자, 보세요. 1, 2 양훅, 뒤에 발, 앞에 발, 이튿날 동작입니다. 셋, 넷, 1, 2 양훅, 뒤에 발, 앞에 발. 한 번 더 시작. 1, 2 양훅, 뒤에 발, 앞에 발. 하나, 둘, 셋, 넷. 1, 2 양훅, 뒤에 발, 앞에 발. 다음 동작 바로 갈게요. 1, 2 어퍼컷, 뒤에 발, 앞에 발. 하나, 둘, 셋, 넷. 1, 2 어퍼컷, 뒤에 발, 앞에 발. 하나, 둘, 셋, 넷. 1, 2 어퍼컷, 뒤에 발, 앞에 발. 끝! <laughs> 자, 아유, 한 두 달 가까이 쉬었더니 숨이 차네. 이놈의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예방한다고 지금 임시 휴무한 상태거든요. 자, 어쨌든 지금까지 이렇게 첫째 날 동작, 이튿날 동작, 3일날 동작을 다 배워봤어요. 많이 어렵지 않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웬만한 분들은 50대, 60대 넘으신 주부님들도 대부분 다 따라오세요. 그리고 안 되면 아까 말했죠, 제가 생각보다 집요해요. 될 때까지 가르쳐드려요. 또 뭐가 집요하다고요? 뺄 때까지 계속 잔소리합니다. 살 뺄 때까지. 저 괜히 방송 많이 나간 게 아니에요. 한 번 불면 안 나. <laughs> 자, 어쨌든 동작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은 동작을 한 번씩 더 복습하면서 거울 보고 같이 연습을 해보세요. 거울 보고 연습하는 게 굉장히 좋아요. 거울을 보면 내가 내 자세를 눈으로 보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자세를 조금씩 바꿔가면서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왜 우리 복싱이나 UFC 격투기 선수들 보면 막 거울 보면서 이건 입에서 나오는 소리가 아니고 하죠? 입에서는 아무 소리 맞아요. 맞고 거울을 보고 하는 이유는 거울을 보면서 본인의 자세가 뭐가 잘못됐는지 잘못된 점을 찾아서 보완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것처럼 여러분들도 집에 전신 거울이 있으면 그 전신 거울을 보면서 연습을 해보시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제 이튿날 초보자 동작의 수업은 다 끝났는데, 이제 다음 편에서는 이거는 이제 어렵지 않게 누구나 다 쉽게 따라올 수 있게 정말 심플하게 동작을 바꿔서 가르쳐 드릴 거예요. 근데 여기다가 조금 더 리듬을 타면서 아, 멋있다, 야, 이쁘다 할 수 있도록 약간의 팁을 더 알려드리는 동작까지 다음 영상에 한번 촬영을 해볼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laughs>